오늘 최아희 성도님의 세례식이 있습니다. 우리 앞으로 이렇게 나와주세요. 올라와서 앞에 보고 우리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최아희 성도를 주님께서 택하여 불러주셔서 예수 믿게 하시고 구원받게 하시고 천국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이제는 나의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고백하며 저희 열두광주리명성교회 세례교인이 되려고 선포하며 결심하였습니다. 이 시간 함께 하셔서 세례받는 자와 이것을 목격하는 모든 자들이 큰 은혜가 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서약하겠습니다. 우리 최아희 성도 오른손 드시고요. 제가 묻는 말에 예 믿습니다, 예 서약합니다로 답해 주시면 됩니다. 최아희 성도는 하나님 앞에 죄인인 줄 알며 그 진노를 면치 못할 줄로 알고 오직 그의 크신 자비하심에서 구원 얻을 것을 믿습니까? 최아희 성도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아들 되심과 죄인의 구주가 되심을 믿으며 복음에 말한 바와 같이 구원하실 이는 오직 예수님뿐이라고 알고 믿으며 의지하기로 서약하십니까? 최아희 성도는 지금 성령님의 은혜만 의지하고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가 되고 모든 죄악을 버리고 그의 가르침과 본을 따라 살기로 서약하십니까? 최아희 성도는 교회의 관할과 치리에 복종하고 교회의 덕을 세우는 일에 힘쓰며 교인으로서 의무와 권리를 바르게 행사하기로 서약합니까? 예, 이제 세례 드리겠습니다. 여기 방석에 앉으세요. 주 예수를 믿는 자 최아이에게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선포하겠습니다. 오늘 세례받은 최아희 성도가 열두광주리명성교회 세례교인이 된 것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선포하노라. 아멘. 우리 환영하고 박수하겠습니다. 우리 꽃다발 등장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신랑도 그래.
아이, 고맙습니다. 우리 신랑도 버선발로 나와가지고 지금. 예, 좋습니다.